안녕하세요, 주식장인입니다. 자, 오늘 디앤디파마텍이요. 자, 고점을 지금 이 99,000원까지 돌파하면서 자, 지금 무려 11%가 넘는 이 급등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지금 이 미국 3대 증시가 모두 하락으로 마감을 하면서 자, 이 영향이 국내 증시에 그대로 반영이 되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지금 이 디앤디파마텍만 왜 주가가 이렇게 튀고 있어요? 자, 지금 이 5일선과 11선 보시면 자, 어때요? 자, 5일선 지금 주황색, 그리고 이 11선 검은색입니다. 자, 지금 이 11선과 이 5일선, 자, 이 단기 이동평균선들이요, 그동안 수렴하면서 자, 무슨 구간이었나요? 자, 바닥을 다지던 이 바닥 다지기 구간이었었는데, 자, 오늘 이 5일선을 강하게 돌파하는 자, 이 힘있는 양봉이 나왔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결과론적으로 지금 이 시장 상황과 관계없이 이 종목 내부에서 자, 뭐가 주도를 했어요? 자, 이 매수세가 주도를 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더군다나 지금 이 국내 굉장히 많은 종목들이요, 오늘 이 시장 하락에 밀리면서 지금 이 61선과 121선을 향해서 내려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다만, 자, 그런데 지금 이 디앤디파마텍은 달랐습니다. 자, 지금 이 21선이요, 눌린 이후에 자, 다시 한번 주가가 반등. 자, 더불어서 지금 이 61선과 121선은요, 완만한 이 상승까지도 유지를 하면서 지금 장기 이 상승 구조가 탄탄하게 뭐하고 있어요? 자, 유지가 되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지금 이 시장이 흔들려도요, 자, 버티고 반등할 여력이 굉장히 큰 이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오늘 디앤디파마텍으로 오후장 인사드립니다. 지금 주가가 이렇게 상승하고 있는 와중에 자, 디앤디파마텍 지금 공매도 세력들은 또 어떤가요? 자, 8%가 넘는 이 손실을 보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지금 이 공매도 세력들 이 손실이 커지면 커질수록 어떻게 돼요? 자, 이 숏커버, 자, 이 숏커버링을 고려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러면 이 숏커버가 나오면 자, 주가는 어떻게 될까요? 자, 추가 상승할 여력까지도 굉장히 높아지게 되는데, 자, 그래서 우리가 이 디앤디파마텍 주주로서 자, 이 공매도가 앞으로 주가에 어떠한 이 영향을 미치게 될지, 자, 더불어서 현재 구간, 자, 앞으로 어떠한 이 리스크 요인을 숙지하고 있어야 되는지, 자, 오늘 정말 중요한 내용들 말씀드릴 테니까요. 오늘 영상만큼은 끝까지 시청하셔서 자, 수익 극대화에 우리 주주분들 반드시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자, 영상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서요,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영상을 제작하는 데 있어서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자, 더불어서 아직 구독자가 아니시라면 자, 구독 함께 누르셔서 앞으로 저와 같이 이 수익 퀀텀 점프 동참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지금 공매도 내역 공유 드릴 건데, 자, 보세요. 자, 보시면 지금 어때요? 자, 물론 지금 이 비중과 거래 대금, 자, 크지 않습니다. 막대하다라고 할 수 없어요. 자, 그러니까 이 공매도 세력들로 인해서 눌린 종목이 아니다라는 건데요. 자, 그런데 지금 이 비중과 거래 대금보다 더 중요한 건 뭐예요? 자, 공매도 평균가입니다. 자, 공매도 평균가. 지금 이 공매도 평균가 88,000원, 자, 89,000원이라고 자, 책정을 하겠습니다. 자, 89,000원. 지금 주가 얼마예요? 자, 95,500원 구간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 공매도 세력들 전체가 어떤 구간이에요? 전부 손실 구간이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는데, 자, 서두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요. 이미 지금 공매도 세력들 어때요? 자, 지금 8%가 넘는 이 손실을 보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 손실이 커지면 커질수록 어때요? 자, 이 공매도 세력들은 이 숏커버, 자, 이 숏커버를 고려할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이 숏커버가 나오면 어떻게 되나요? 자, 주가는 추가 상승, 자, 추가 상승할 여력이 굉장히 커지고요. 더군다나 항상 이렇게 주가가 급등하는, 자, 이 급등하는 종목들은요, 이 급등하는 거래일에 어때요? 자, 이 공매도 세력들은 자, 더 위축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 공매도 세력들은 더욱더 위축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특히나 지금 디앤디파마텍이 자, 이 바이오주죠. 이 특히 바이오주는요, 자, 뉴스나 이 모멘텀을 기반한 이 급등 사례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자, 이 세력들 입장에선 어때요? 자, 이 위험도, 자, 이 리스크가 더 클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평균가가 주가보다 낮게 형성된 상황에서 주가가 계속해서 올라가면, 자, 주주분들 어떻게 되나요? 자, 이 공매도 세력들은요, 지금 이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자, 매도에 대한 강도 약해지면서 자, 일부 물량, 자, 어떻게 돼요? 자, 청산될 가능성도 굉장히 높습니다. 자, 더불어서 지금 이 공매도 평균가 위에 종가가 오랫동안 유지가 되면 어떻게 돼요? 자, 이 공매도 세력이 물려있다라는 시장 심리가 자, 그대로 반영이 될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어때요? 자, 이 개인들의 매수세까지 자, 강하게 유입이 되면서 심지어 자, 단기적인 급등을 하게 됐을 때 자, 이 추가 매수, 자, 이 추가 매수에 대한 트리거 역할도 굉장히 강하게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차트를 보면서 좀 부연 설명을 드리자면요. 자, 보세요. 지금 결국 디앤디파마텍, 자, 어떤가요? 정말 중요한 구간이다 라는 결론이 도출이 되는데, 자, 결과론적으로 지금 이 디앤디파마텍은요, 자, 우연하게 주가가 상승한 게 절대 아닙니다. 자, 우연하게 주가가 상승한 게 아닌, 자, 이 기술적 흐름과 이 더불어서요, 지금 이 공매도 세력들의 손실, 자, 그리고 이 개별적인 이 디앤디파마텍의 이 개별적인 재료까지, 자, 동시에 맞아 떨어지면서, 자, 앞으로 현재 구간 어때요? 자, 우리가 어떠한 이 대응 전략을 구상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한데, 자, 결국 우리는 디앤디파마텍 주주로서 어떻게 해야 되나요? 자, 차트 움직임, 그리고 이 공매도 이 추이, 그리고 이 재료 내용, 자, 철저하게 파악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우리 디앤디파마텍 주주분들, 제가 항상 뭐 하고 있나요? 자, 앞으로 이 대응 전략, 자, 그리고 이 리스크 요인과, 자, 그리고 남아있는 이 재료와 일정까지 제가 모두 공유를 드리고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늘 그래 왔듯이, 자, 이 네 가지 집중해 주셔야 되고요. 자, 그래서 많은 주주분들께서 우리 정보 공유방 입장에 계십니다. 자, 그런데 아직 우리 정보 공유방 입장에 계시지 않은 분들, 자, 혹은 저도 같이 입장에서 대응하고 싶습니다 하시는 분들, 자, 우리 정보 공유방, 자, 어떻게 입장하시나요? 자, 상단에 제 개인 번호 올려놨습니다. 자, 010, 자, 2485번에 5434번. 자, 상단에 제 개인 번호입니다. 자, 010 2485번에 5434번. 자, 저에게 한글로 DN이라고, 자, DN 문자 두 자, 자, 짤막하게 제가 알아볼 수 있게, 자, DN이라고 문자 두 자 전송해 놓으시면, 자, 지금 디앤디파마텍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한 구간, 자, 앞으로 대응 전략, 리스크 요인, 재료와 일정까지, 자, 모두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또 어떤 걸 공유 드리고 있나요? 자, 타점 타이밍 공유 드리고 있죠. 자, 타점 타이밍은 어떻게 공유를 드리나요? 자, 매수 얼마, 매도 얼마, 자, 가격 안내를 드리고 있는데, 자, 이 타점 타이밍이 왜 중요하며 제가 왜 가격 안내를 드리고 있나요? 자, 결국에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가장 어려워하시는 거, 가장 원하시는 거, 자, 이 타점 타이밍이실 겁니다. 자, 내가 어느 저점에 매수를 해서, 자, 어느 고점에 매도를 해야 되는지, 자, 어떻게 하면 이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 자, 이 타점 타이밍만큼 중요한 건 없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지금 디앤디파마텍, 자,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한 구간, 자, 타점 타이밍, 대응 전략, 리스크 요인, 재료 일정, 자, 모두 빠짐없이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정보 공유방 어떻게 입장하신다고요? 자, 상단에 제 번호입니다. 자, 010-2485번에 5434번. 자, 저 주식장인 개인 번호로요. 저에게 DN이라고, 자, 문자 두 자 짤막하게 제가 알아볼 수 있게, 자, 한글로 DN 저에게 보내놓으시면 제가 확인해서, 자, 순차적으로 우리 정보 공유방, 자, 입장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항상 알아야 될 게, 자, 주주분들 뭔가요? 자, 주식을 함에 있어서 이 정보 공유방, 입장에 계시느냐 입장에 계시지 않느냐 차이는 정말 큽니다. 자, 그래서 문자 한 통 보내셔서 자, 디앤디파마텍 오늘이 신고가가 끝이 아니라 자, 10만원, 12만원, 15만원, 자, 그때까지 꼭 선 대응 전략 구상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요. 보다 더 간편하게, 보다 더 빠르게 문자 남기실 수 있는 방법 안내드리면서 오늘 영상 종료할 건데요. 제 영상 하단에 보시면 자, 더보기라는 글자가 보이실 겁니다. 자, 이 더보기 글자를 누르시면 자, 이 파란색의 링크, 자, 주소가 하나 나와요. 자, 이 링크 클릭하시면 자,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상단에 제 개인 번호죠. 자, 010-2485번에 5434번 제 개인 번호, 자, 이 링크에 자동으로 입력되어져 있고요. 자, 문의 내용만 DN이라고 한글 간편하게 남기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영상 하단의 링크 어떻게 확인하시냐면요. 자, 보세요. 자, 앞전에 제가 촬영했던 영상입니다. 자, 촬영했던 영상. 자, 지금 이 하단, 자, 아래쪽에 보시면 자, 이렇게 나와 있죠. 안녕하세요. 주식장인입니다. 자, 매일매일 추천 종목, 종목 분석 자료 문자 신청하기. 자, 우측에 말씀드렸던 이 더보기 글자 보이시죠? 자, 이 더보기 글자를 한번 누르시면 자, 이 파란색의 링크가 나옵니다. 자, 이 링크 클릭하시면 자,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상단에 제 개인 번호죠. 자, 010-2485번에 5434번. 자, 상단에 제 개인 번호. 자, 이 링크에 자동으로 입력되어져 있고요. 자, 문의 내용만 DN이라고 자, 한글로 간편하게 남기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영상 하단의 링크를 왜 올려놓게 되었나요? 자, 평소에 우리 구독자분들, 주주분들, 자, 핸드폰으로 영상을 많이 시청하실 텐데요. 자, 이 링크, 자, 핸드폰으로만 접속하실 수가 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영상을 보시다가 자, 보다 더 간편하게, 보다 더 빠르게 문자 남기시라고 자, 올려놨으니까요. 자, 활용하셔서 자, 디앤디파마텍 앞으로 자, 손실은 최소화하시고 반드시 자, 수익은 극대화하시길 자, 진심으로 바랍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 핸드폰이 아니라 컴퓨터나 내지는 TV로 영상을 보고 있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요? 하시는 분들, 자, 핸드폰 얼른 챙기셔서 제 영상 하단으로 스크롤을 내려보세요. 자, 영상 하단으로 내려보시면 제가 뭐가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자, 이 더보기 글자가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 더보기 글자를 클릭하시면 자, 이 파란색의 링크가 나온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이 링크 클릭하시면 자, 상단에 제 개인 번호입니다. 자, 010-2485번에 5434번 제 개인 번호, 자, 이 링크에 자동으로 입력되어져 있고요. 자, 문의 내용만 DN이라고 간편하게 남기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 주주분들, 자, 문자 한 통 보내셔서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게 뭔가요? 자, 이 기회와 이 최적의 타이밍, 자, 꼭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 주주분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앞으로도 이 시장 유심히 관찰해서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